교회에서는 천사 같은 모습으로 서로 걱정거리 없는 것처럼 행복한 것처럼 이렇게 멋있게 나이스하게 가면무도회를 하다가 예배당 열고 문 열고 나가 축도 끝나자마자 나가면 곧바로 신앙하고 아무런 상관없는 인생 얘기, 인생 통박 얘기 가지고 서로 서로 경쟁하고 서로 초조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이중적인, 이걸 종교인이라 그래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아멘이십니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만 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신앙생활은 오직 믿음으로만 사는 거예요. 인생 따로 신앙 따로 없고요. 오 예수 교회여, 믿음으로 항상 기뻐할지어다. 믿음이면 기뻐할 수 있어요. 어떤 순간 어떤 상황이라도 믿음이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아무리 재수 없는 일 같고 아무리 고통스러운 현실 같아도 그게 영원한 결론이 아니잖아요. 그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 얼마든지 주님은 그 고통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꾸실 수 있죠. 실패를 바꾸어 승리가 되게 하실 수 있죠. 죽음을 바꾸어 부활이 되게 하실 수 있죠. 그 주님을 믿는 게 우리가 믿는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